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애플비전프로, 저는 일단 어지간하면 살 건데, 활용도 일단 방송할 때 키면 좋을 듯 하네요. 이제 애플 비전 프로는 지금 VR과는 다르게 앞이 이제 선명하게 보면서 이제 보면서 활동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, 애플 비전 프로가 이제 지금 VR 기계들의 한계가 VR 끼면 <laughs> VR에서만 있어야 돼요. 이게 앞이 잘 안 보인다. 근데 이제 애플 비전 프로는 진짜로 이제 끼면 낀 상태로 볼 수 있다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솔직히 말하면 AR이겠죠. AR을 실시간으로 구현한다는 것 같은데 VR 세계가 동시에 그 점에서 아주 혜택이 많을 것이다. 저희 입장에선 방송할 때 끼고 방송하려고요. 그럼 진짜 진짜 미래 세계 같겠네요. 아마 다들 생각하고 계시지 않을까. 지금도 제가 가지고 있는데 VR기 가지고 있어요. 그 오큘러스 최신형, 오큘러스 신형으로. 근데 그거는 그 앞이 안 보여요. VR 세계만 있어야 돼요.